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먼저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흘리신 십자가의 은혜를 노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괴로움과 슬픔과 고통의 굴레를 벗고 새롭게 열어주신 평강과 자유와 사랑의 영생하는 세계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대신하여 찔리신 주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모멸을 당하신 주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모든 죄를 지시고 나무에 달리신 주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소망이 샘물되어 흐르게 하옵소서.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요, 어, 구약성경 열왕기상 일 장과 이 장 말씀인데요. 어, 먼저 열왕기상 일 장 말씀을 드리면요. 자, 열왕기상 일 장 일 절입니다. 다윗 왕이 나이 많아 늙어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어, 사무엘상은 사울 왕의 역사이고요. 사무엘하는 다윗 왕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열왕기상에서 솔로몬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십 년을 다스렸는데 헤브론에서 칠 년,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다스렸습니다. 이제 다윗도 나이가 많, 많아 늙어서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누구나 나이가 많아지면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게 되지 않게 됩니다. 노인들은 여름에 버선을 신고서도 더운 줄을 모른다고 하는데요. 이 절입니다. 그 신복들이 왕께 고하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저로 왕을 모셔 봉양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게 하시리이다 하고. 자, 사람이 나이가 많아, 어, 많이 든 다음에는요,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의복이나 침구가 의식주 가운데 첫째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에게 효도를 하려면 첫째는 하나님을 잘 믿고 공경하도록 하는 것이, 하는 것이고, 다음에 몸을 따뜻하게 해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인데요. 이스라엘 사방 경내에 아리따운 동녀를 구하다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동녀는 심히 아리따운지라. 저가 왕을 봉양하며 수종하였으니 왕이 더불어 동침하지 아니하였더라. 자, 노쇠해진 다윗 왕을 본 신복들이 왕의 몸을 따뜻하게 해드리고 왕을 수종들게 하기 위해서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여 왕에게 데려왔습니다. 그 여자는 심히 아리따운 여자였습니다. 다윗 왕은 수넴 여자가 비록 아리따운 처녀이지만 봉양하고 수종만 들게 하고 그로 더불어 동침하지는 않았습니다. 다윗 왕은 이미 이성 문제에 대해서 초월하였습니다. 젊었을 때 한번 간음죄를 범했지만 어, 요를 적시고 침상이 뜨도록 회개하였습니다. 시편 육 편 육 절에 보면은 다윗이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띄우며 요를 적셨다고 했습니다. 다윗이 그 후에는 다시 음행죄에 빠지지 않았으며 그 죄에서 멀리 떠나 있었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이와 같이 다시 그러한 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까지 회개하는 것입니다. 홀이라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갚는 회개, 죄를 지을 마음과 죄악의 뿌리까지 뽑아내 버리는 회개가 참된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의 회개입니다. 다윗이 연령도 많았고 철저한 회개를 하여 깊은 신앙에 서 있었기 때문에 아리따운 젊은 여자가 봉양할 때에 육신으로 기울어지지 않고 믿음을 잘 지켜나갔습니다. 신하들도 왕을 염려하고 위할 줄 아는 충성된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윗 왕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사십 년간 충성한 후에 연로할 때에 어떻게 해야 잘 봉양해 드릴까 하여 신하들이 여러 가지로 생각한 끝에 수넴 여자 동녀 아비삭을 구해 주었습니다.
오 절 말씀인데요. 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전배 오십 인을 예비하니. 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 학깃은 다윗의 아내 중 하나입니다. 어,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이 절과 오 절에 보면 나오는데요. 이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자기가 왕이 될 생각을 했습니다. 아도니야는 다윗의 네 번째 아들로서요, 압살롬이 죽은 다음에는 서열상으로는 그가 왕에 오를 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병거와 기병과 전배 오십 인을 예비하였습니다. 전배는 호위병을 가리키고요. 어, 압살롬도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할 때 호위병 오십 인을 두었었습니다. 육 절인데요. 저는 압살롬의 다음에 난 자요 체용이 심히 준수한 자라. 그 부친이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는 말로 한 번도 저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자, 아도니야는요, 압살롬 다음에 난 자로요, 체용이 심히 준수하다고 했습니다. 또 그 부친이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는 말로 한 번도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도니아, 아도니야가 오만 불손하고 교만하였습니다. 아들이 잘못되어 나갈 때 아버지가 자주 책망을 했었더라면 아버지가 명하기 전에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잘못 나갈 때 책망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책망받기 싫어한다고 책망하지 않으면 그 아이를 나쁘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기가 잘못된 줄 모르고 나가는 자는 그대로 놓아두면 탈선하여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잘못 나갈 때 성경 말씀으로 교훈하고 책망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이의 마음속에 들어가면 그 속에서 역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서라도 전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윗사람이나 부모가 자기를 책망해 줄 때에 달게 받으면 좋은 약이 됩니다. 잘못 나갈 때 책임을 해줘야, 책망을 해줘야 잘못된 것을 깨닫고 고치기 때문에 진보가 있고 좋습니다.
아도니야도 잘못된 행동을 분명히 했을 것인데 아버지가 책망하지 아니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왕자라고 칭찬만 해주고 위해 주었기 때문에 교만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또 체용이 심히 준수하고 왕자들 중에 나이도 많기 때문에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교만한 마음은 실력을 배경으로 해서 들어옵니다. 산이 크면 그림자도 큰 것 같이 실력이 있으면 그만큼 교만해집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인데 자기가 스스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는 그러한 것은 참람된 생각이고 믿음에서 떠난 행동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세우시지 않았는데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것은 교만한 행위요 인본주의인 것입니다. 칠 절인데요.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저희가 조차 도우나. 자, 아도니야가 다윗 왕 모르게 군대 장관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여 왕이 되려고 했습니다. 팔 절인데요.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아와 다윗에게 레이에게 레이와 다윗에게 속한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자, 아도니야가 사독과 브나야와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 등은 철저한 다윗의 신복이기 때문에 청하지를 않았습니다. 음모에는 가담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만 청하는 것이 상례인데요. <clears throat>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돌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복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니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야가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다윗의 용사들과 동생 솔로몬을 청하지 않은 이유는 그들은 청해 보아야 자기를 협조해 줄 것 같지도 않고 도리어 자기가 왕이 되는 것을 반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솔로몬 외에 나머지 왕자들과 왕의 신복 유다 사람을 다 청하여 에느로겔 근방 소엘렛에서 송아지를 잡아 잔치하고 거기서 아도니야가 왕이 된 것을 공포하기 위해 만세를 부르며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려고 했습니다. 이것을 그대로 놓아두면 아도니야가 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군대 장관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이 가담하고 왕의 신복들도 가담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일시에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면 늙은 다윗 왕도 어찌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 모든 멸망의 지름길은 교만에서부터 나오는데요. 사탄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지음받은 천사, 그 천사가 하나님과 같이 될 뻔하다가 타락해서 쫓겨난 그가 바로 사탄이 되었는데요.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자기를 철저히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파하기를, 또 다시 재림하시는 우리 주님을 향하여 저와 여러분의 영혼이 더욱 깨어 근신하여 말씀과 기도로 예배 중심으로 더욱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열왕기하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우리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깊은 하나님의 교훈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간절한 바람과 소망을 아버지 앞에 올리고자 간구하옵나이다. 이 세계가 주님의 말씀으로 다스려지는 세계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 땅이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평화로운 땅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민족이 자유통일이 되고 복음으로 통일되고 예수님으로 통일이 되어서 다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로 깊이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사랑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공의가 강같이 흐르고 진리가 빛나는 아름다운 역사를 만들어 주님 다시 재림하시는 그날 주님께 드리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감사드리오며 다시 재림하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